오늘은 새로 나온 신제품 그 코팅팬에서 스텐팬으로 이렇게 바꾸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쓰실 수 있는 프라이팬, 그 다음에 냄비, 멀티팬 마스터 쿠커를 이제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마스터 쿠커는 이제 인덕션에도 되고 또 가스에도 되고 그리고 하이라이트에도 되고 식기세척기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이 스텐 뚜껑은 오븐에서 이백사십 도까지 쓸 수 있고 요 유리 뚜껑은 오븐에서 백팔십 도까지 쓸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손잡이가 참 이쁘게 나왔어요. 그죠? 요게 곡선인데 보면 또 안이 이렇게 비가 있어요. 이렇게 비가 있으니까 어 이제 이렇게 잡기도 좋지만은 또 뜨겁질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 또 이 뚜껑이 보면은 유리 뚜껑이에요. 이 유리 뚜껑의 제일 좋은 점은 속이 보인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뚜껑을 열고 안을 보면은 골프공 패턴이 돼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골프공 패턴이 돼가 있으면은 내용물이 잘 달라붙지를 않아요. 그래서 잘 달라붙지 않아 가지고 다루기가 쉽고 다루기가 편한 신개념 스테인레스 쿠커가 이 마스터 쿠커인 거예요. <laughs> 어, 새 냄비잖아, 그죠? 새 냄비를 받아 가지고 어, 처음에는 어떻게 쓰는가 하면은 세척을, 스텐 이 냄비는 연마제가 있기 때문에 뭐 그 키친타올 갖고 닦든지 아니면 기름을 좀 놓고 닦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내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요 후라이팬은 닦으니까 거의 뭐 살짝 까맣게 묻어 나오는 정도고, 이 멀티팬은 냄비가 커서 그런지 좀 더 새까맣게 묻어 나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그 연마제를 닦아낸 다음에 세제로 깨끗하게 씻고 또 이제 식초를 넣어 가지고 한번 끓여냈어요. 모든 스텐팬이 다 그렇겠지만은 물을 넣고 물에다가 식초를 좀 해갖고 끓여내서 이제 그렇게 처음 시작을 하시면 좋아요. 제가 계란 후라이를 해볼 건데, 이 세척을 해가지고 이제 차분 팬에서 저도 연습을 해보고 싶어서 이 팬이 식도록 기다렸어요. 그런데 이 잔열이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예요. 빨리 안 식어요. 그러면은 이 잔열이 오래 간다는 거는 우리가 요리를 해가지고 식탁에 놓고 드실 때도 다 드실 때까지 따뜻한 음식을 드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왜 그렇게 잔열이 오래 가는가 하면은 이제 옆면은 삼중이고 이 바닥은 오중인 거예요. 여기 바닥을 보면은 이렇게 덧댔는 게 보여죠. 여기. 그러면 이 붙였는 이게 뭐냐면은 알루미늄 사 밀리미터나 된대.
이 사 밀리미터가 있기 때문에 열 효율도 좋고 보존력도 더 높아진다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어, 큰 힘으로 이렇게 붙였기 때문에 견고하고 틀어지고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예열도 빨리 되고 달라붙는 거 걱정 안 하고 예, 마음 놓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계란 후라이를 시작을 해 볼게요. 일단 불을 켜고, 그죠? 예열한다고 그 전에 같으면은 제가 설명하기 전에 불부터 켜놔 놓고 재료를 준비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이제 불을 켰어요. 그리고 기름을 놓겠죠. 우리가, 어, 일반 코팅팬에 쓸 때처럼 이렇게 기름을 놓고, 네. 그다음 이거는 하이라이트는 원래 이 인덕션보다 불이 올라오는 건 좀 늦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 밥이 끓고 있어요. 밥이 끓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어, 마스터 쿠커가 아니고 레인보우 냄비면은 어떻게 될까요? 레인보우 냄비면은 이게 무슨 차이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레인보우 냄비 같으면은 물방울이 튀기 시작해요. 그죠? 이 불이 지금 팔 분을 끓었어요. 팔 분을 끓었는 것 같으면 여기 물방울이 막 튀가지고 옆에 후라이팬에 기름을 놔놨으면 얘가 치지직거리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런데 물방울이 하나도 안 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마음 놓고 후라이팬에 기름을 놔놔도 지금 조용하게, 예. 지금 자 이제 기름이 골고루 퍼졌어요. 그죠? 그러면 예열, 굳이 예열되도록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이제, 그러니까 얘가 예열이 안 되니까 이 계란을 놨는데도 지지직 소리가 안 나잖아요. 자, 계란을 이렇게 놓는데도 예열이 만약에 됐는 팬에다가 내가 계란을 놓으면은 계란을 놓는 순간 지지직 소리가 날 거예요. 근데 지금 소리가 한 개도 안 나요. 그러면 얘가 지금 예열이 안 된 상태에서 제가 지금, 어, 계란 놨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어, 지금 불을 구 번 했는데 요게 처음 굽고 두 번째는 불을 구 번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 빨리 익혀야 되겠다 싶으면 또 뚜껑을 덮고 이 안이 보이니까 밖에서 이 고기가 참 고기란다 계란이 익는 상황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후라이가 어떻게 됐는지 자요. 계란 후라이가 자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네. 자, 조금 건드려 주니까 다 일어나네요. 이렇게 잘 일어나요. 예. 그 여기에서 후라이로 드시고 싶으면 그대로 드시고, 나는 다 익는 게 좋다 하면은 뒤집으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식성에 맞춰 가지고 또 이렇게 계란 후라이 하는데 제가 이 밥 보고 하느라고 계속 구 번 불에 있었어요. 예. 자, 요렇게 해서 계란이 금방 다 익었죠. 예, 한 개는 후라이로, 한 개는 이제, 어, 완전히 익히는 그런 걸로. 이제 어차피, 어, 보여드리는 김에 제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계란말이를 하는데 요거 스피디 만도도 이번 달에 지금 행사하고 있어요. 그죠? 스피디 만도로 이 애호박을 슬라이스를 해요. 자, 애호박을 이렇게 하면 슬라이스가 되겠죠. 예. 아, 슬라이스를 해서 여기에다가 계란말이를 하는 거예요. 불은 그대로 지금 오 번 불이 되어 있습니다. 기름은 더 추가 안 하고요. 이번 달에 선물로 받을 수 있는 요 렌지 계량컵, 너무 많이 부어버리면은 안 이쁘니까 제가 살짝 살짝 부었어요. 자, 지금 그러면서도 지금 좀 많이 부어졌네, 그지? 예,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말이 할 거예요. 화요일 날 요렇게 해가지고 굽어 갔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집에서도 이제 요즘 애호박, 그죠? 애호박 요렇게, 어, 스피디 만도에 하면은 우리가 뭐 생강이라든지 마늘이라든지 그런 것도 편할 수 있지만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말기 시작하면 돼요. 예. 근데 요거를 이제 계란을 깨가지고 제가 차포에다 당겼어요. 차포에다가 당기면은 그 계란 알끈 있잖아, 그죠? 알끈까지 다 떨어지니까 그게 좋아요. 자, 반대로 할게요. 예. 그 냄비가 이번에 행사하는 게 이 신제품 처음 나오고 나면은 세일을 많이 해주잖아요. 총 아홉 가지 종류가 새로 나온 이 마스터 쿠커가 이백팔십팔만 오천 원인데 이번 달에 사면은, 어, 백삼십육만 팔백 원에 아홉 가지 냄비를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전 같으면은 백삼십육만 원 하면은 냄비 한 두 개밖에 못 사요. 예. 이렇게 해갖고 호박이 스피디 만도로 하면은 굉장히 얇게 우리가 돼요. 아, 이렇게 됐어요. 아, 이렇게 해서 완성품으로 여기 내놓고, 하이라이트는 잔열이 있으니까 여기다 내놓을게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는 요렇게, 어, 이쁘게 이제 썰면 되겠고, 이제 요, 어, 고구마 밥 했는 거랑 계란 후라이랑 이따가 오늘 제 점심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냄비가 보면은 오목공법이라고 해가지고 바닥이 이렇게 조금 안으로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갔어요. 바닥에서 봤을 때 이렇게 수평이 되는 게 아니고 가운데가 안으로 이렇게 좀 쏙 들어갔어요. 그거는 오목공법이라고 해서 왜 그런가 하면은 이래 불에 올렸을 때 열을 받으면은 팽창을 해가지고 완전히 이 전기레인지나 이런데 일자로, 어, 평, 이래 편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전도력이나 아니면 보존력이, 어, 굉장히 좋게 나오고, 또, 어, 이 스텐이 그 삼공사 스텐이에요. 삼공사 스텐이고, 그 다음에 이 냄비가 보면은 이십 센티미터도 있고 이십사 센티미터도 있는데, 같은 사이즈는 이렇게 내가 스텐 뚜껑을 덮을 수도 있고 이 유리 뚜껑을 덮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어, 수막이라든지 이렇게 가벼운 요리할 때는 스텐팬을 쓰고, 아니면은 또 좀 압력이 있어야 되는 그런 요리는 이 묵직한, 예, 요, 어, 유리 뚜껑을 써서 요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어때요? 이 멀티 쿠커가 가격이 얼마인가 하면은요, 삼십육만 오천 원이 정가예요. 삼십육만 오천 원이면은 그 전에 우리 그 웍이 팔십사만 오천 원 했거든요. 근데 요게 정가가 삼십육만 오천 원이고, 이번에, 이번 달에는 삼십 퍼센트 행사를 하고 또 우리 멤버들이 사는 금액은 이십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그러니까 이십삼만 원에서 오십 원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요 팬은 이 안에 이제 랙도 주고 또 튀김망도 주고 두 가지가 더 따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 튀김도 하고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 처음 스텐팬을 처음 쓰시는 분들, 밥은 자주 안 해 먹는데 고가를 사기 좀 그랬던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이번에, 어, 새로 나온 이 마스터 쿠커를 한번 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얘가 무게가 좀 있어요. 바닥을 알루미늄을 사 밀리미터를 이렇게 압착을 해서 붙이다 보니까 무게는 좀 있어요. 그렇지만은 처음에는 아이고 무거워라 그러다가 한 번 들고 두 번 들고 또 자꾸 드니까 이게 또 무게가 적응이 되네요. 그냥 조금 무거워도 이제 이 가격이 너무 착하고 또 이제 내가 요리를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맛있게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무게 정도는, 요건 또 큰 거는 이쪽 편에 보조 손잡이가 있으니까 또 덜만 해요.